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시이고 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수많은 역사가 있는데 그 역사 가운데서 대적들에게 침략을 받고 심지어는 나라가 망한 그런 역사도 있었어요. 오늘 그때를 생각하면은 야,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았을까, 이러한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를 겪었기도 했고 또 6.25 전쟁을 겪기도 했어요. 근데 그런 어려운 시대를 지내왔는데 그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었으면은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 혹은 우리가 망하거나 그리고 이 나라 자체가 아예 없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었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때에 전쟁 때에 그 시절을 생각하면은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했으면은 우리는 망했을 거야. 근데 하나님이 도와줘가지고서 우리가 망하지 않고 오히려 이 나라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가 지어진 거예요. 특별히 다윗의 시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 때에 일어났던 일을 배경 삼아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1절 말씀해 보니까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라. 이제 말하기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때 당시는 미처 몰랐던 거예요. 근데 지난 시간을 지금 현재 되돌아보니까 야, 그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했다면은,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았다면은 우리는 정말로 큰일 날 뻔했네. 그때 죽을 뻔했고 그때 망할 뻔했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지금 뭐예요? 그때를 생각하니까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았으면은, 그때 하나님이 내 편 되지 않았으면은 내가 죽었을 텐데 혹은 망했을 텐데, 이 생각을 하니까는 지금 내가 이 걸음걸음을 걷고서는 하나님의 성전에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오늘 그러면서 이 말씀이 시작되어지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도 다시 한번 옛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옛날이 아니라도 바로 내일이라도 혹은 어제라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이 나를 끊임없이 도와주지 아니했으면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지 않았으면은 나는 정말로 오늘 여기 있지 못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오늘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오늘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만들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의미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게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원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전쟁에 휩싸였어요. 그래서 다윗이 나라의 임금이 되었을 때에 12지파 가운데서 단 두 지파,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단 두 지파만 다윗을 지지했어요. 나머지 10개 지파는 전부 다 다윗의 대적이었어요. 반대편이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다윗과 함께 해주시니까 나머지 10개 지파가 다 찾아왔어요. 우리 왕이 되어달라고. 그러면서 통일왕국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었어요. 근데 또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나라가 통일되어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주변에 있는 모든 족속들, 모든 국가들을 다 전쟁을 치러야 됐어요. 그러면서 전쟁을 치르면서 신기하게도 한 번도 패배가 없는 거예요. 늘 싸우면 이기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도와줬기 때문에. 하나님이 편이 되어 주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지 않았다면, 그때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거기에 성경 3절에 보니까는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살아있는 채로 집어삼켰을 거라는 거예요. 또 4절에 보니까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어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여기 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그 홍수를 얘기한 것이 아니에요. 원수들이 그야말로 밀물 치듯이 그야말로 쳐들어와 가지고서 휩쓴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그때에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영혼까지도 집어 삼켰을 거라는 거예요.
또 5절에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오늘 그때를 생각하면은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 편이 되지 않았으면, 오늘 우리를 도와주지 않았으면 아마 휩쓸려 갔을 거야. 집어삼켰을 거야. 우리는 존재 자체가 없을 거야. 그러면서 생각을 하게 되어진 거죠. 그리고서 6절에 보니까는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야, 그때를 생각하니까는 그때의 그 원수들이 우리를 쳐들어왔을 때에 오늘 우리가 그들의 입에 씹히지 아니하도록, 그야말로 삼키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참으로 오늘 우리를 도와주신 것, 그때를 생각하니까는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때 씹히지 않도록, 또한 집어 삼키지 않도록 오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 우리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7절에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다윗은 또 그 전에 사울에게 쫓겨 도망갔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 때에 이 다윗은 사실 어디 거처할 곳이 없었어요. 도망갈 곳이 없었어요. 왜? 손바닥 보듯이 그 땅이 사실 작은 땅이거든요. 우리나라에 지금 남한의 한 절반 될까? 절반도 안 될 거예요. 그런 작은 땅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지형에서 숨을 곳이 어디 있겠어요? 환하게 다 들여다볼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그 땅은 많은 땅이 가말로 광야와 같은 땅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참 견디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때에 오늘 이 다윗은 마치 사냥꾼의 올무에서 갇혀 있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그 올무가 끊어짐으로써 거기에서 벗어나고 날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수도 없이 사실 어려움에 처했어요. 궁지에 몰렸어요. 사면초가였다고요. 그런 일들이 수도 없이 반복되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여전히 이 다윗의 편이 되어주셔서 그를 도와주고 벗어나게 하고 해방시켜 주었던 거죠. 여러분, 다윗에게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오늘 우리도 되돌아보니까 병으로서 고생하면서 죽을 뻔했는데 살아났네. 사고 가운데 있어가지고서는 그때 죽을 뻔했는데 놀랍게도 살아났네.
또 수많은 여건과 어려움 가운데 있어가지고서 코너에 몰리고 그야말로 꼼짝 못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이 거기서 벗어나게 만들어줬네. 이런 모든 일들이 우리의 인생사에 그야말로 가득이 넘쳐있지 않아요? 그때를 생각하면은 정말로 한숨이 나오고 기가 막혔는데 하나님께서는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져준 것 아니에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심정이고 우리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일을 겪었던 이 다윗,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면서 지난날을 생각하니까는 감사밖에 없는 거예요. 그야말로 모든 일들이 감사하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어주시고 나의 편이 되어주셔서 나를 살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8절에서 다시금 말씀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나의 도움은, 나를 도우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도와줄 분이 누가 있어요? 여러분 도와줄 사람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끝까지 그리고 무한히 그리고 모든 일에 큰 도움이 되시고 위로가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더욱더 의지하세요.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가까이 나가세요. 많은 어려움과 시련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때에 하나님은 그 때때마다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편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앞으로도 계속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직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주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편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가까이 나가는 은혜의 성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